내 안에 하느님 모시기 <clears throat> 경천의 어떤 그 팁을 제가 좀 28개 구절로 써놓은 게 있는데 지금까지 한 19개 읽어드린 것 같아요. 유튜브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20번 읽어드릴게요. 은산철벽, 요게 불가에서 흔히 하는 말이죠. 은산철벽에 갇혀 있더라도 또 백척간두, 백척이나 되는 막대기 꼭대기에 서 있더라도 설 수도 없는 자리죠. 설 수도 없는 자리인데 하물며 뭐 발을 내디딜 수는 없죠. 까딱하면 떨어지는 자리죠. 이런 자리에 서 있더라도 모든 것의 아버지이신 하느님께, 이 참나 자리에게 모든 걸 맡길 수 있다면 거기서 빠져나오는 도리가 있다 하는 거죠. 요게 이 화두선에서 주로 백척간두에서 한 걸음 내딛어봐라, 은산 철벽을 뚫어봐라 이런 얘기 하는데 그 말에 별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핵심은 이거예요. 에고가 꼼짝도 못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은산철벽이라는 건 산이 은으로 돼 있어요. 어디를 붙잡고 올라가요? 쇠로 된 벽을 어떻게 기어 올라갈 수가 없어요. 붙잡을 곳이 없어요. 백척간두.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떨어져요. 죽어요. 한 생각도 일으킬 수 없는 그 자리. 에고가 한 생각만 <laughs> 일으켜도 바로 뭐죠? 이 에고의 세계, 현상계에 떨어져 버린 그 자리. 에고가 힘도 쓸 수 없는 그 자리. 거기에서 어떻게 살아날 거냐? 어떻게 도를 그 자리에서 너가 도를 구현할 거냐 이거죠. 근데 이 말에 속으시면 안 되는 게 이건 에고 입장이죠. 참나 입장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에고 입장에서 죽겠다는 거죠. 에고가 힘을 못 쓰는 거죠. 에고가 한 생각만 일으켜도 문제가 생기는 상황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참나와 함께 가시면 돼요. 에고가 꼼수를 쓸 필요가 없고 참나한테 모든 걸 맡기고 딱 가시면 은산철벽도 통과해 있고 백척간두에서도 여러분이 한 걸음 내디딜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에고 입장에는 죽을 자리죠. 죽는 걸로 보이죠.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이런 걸 보통 언제 쓰냐면요. 무의식을 돌파할 때 써요. 화두를 하다가 일념을 유지해서 이렇게 참나를 지금 붙잡고 있는데 지금 에고가 참나를 붙잡고 있잖아요. 그런데 에고가 힘을 쓸 수 없는 자리, 참나를 잡는다 하는 그 힘도 쓸 수 없는 때가 온단 말이에요. 지금 무의식에 들어갈 때. 무의식에 들어갈 때 어떻게 하실까요?
깊은 잠과 같은 상태에 들어가시면 에고가 힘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때가 이 은산철벽이고 백척간두입니다. 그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나올래? 에고가 작동할 수 없는 자리에 들어가게 됐을 때 어떻게 참나를 붙잡을 거냐 이거죠. 근데 이걸 생각으로 하면은 붙잡을 수가 없어요. 에고가 참나를, 화두를 놓칠 수밖에 없겠죠. 에고가 생각도 한 생각도 일으킬 수 없는 자리에 들어가는데. 근데 그걸 걱정하면은 떨어지는 거고요. 걱정할 필요가 없고 참나한테 맡기고 그냥 깨어 계시면 무의식에 들어가도 여러분은 깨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나는 원래 무의식에 영향받는 자리가 아니에요. 의식이 있고 없고요. 에고 입장에서 보면 큰일 나는 걸로 보입니다만 참나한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참나한테 다 맡기시면 은산철벽과 같은 상황, 백척간두 같은 상황, 현상계에서도 에고가 손도 쓸 수 없는, 힘도 쓸 수 없는 자리가 올 수 있죠. 그때도 참나와 함께 돌파하시라는 거죠. 꼭 그게 무의식만이 아니라 보통 스님들이 무의식 뚫고 나갈 때 많이 써요. 왜냐하면 선정에 들 때는 에고가 집중이라도 할 수 있는데 에고가 무의식에 들어가 버리면 집중도 할 수 없거든요. 어떻게 힘을 쓸 수가 없거든요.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때 어떻게 살아나올래 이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참나를 챙길래? 그러면 이게 모순이 일어나요. 그때는 할 수가 없거든요. 공부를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런데 참나는 여여합니다. 에고만 그런 망상을 내려놓으면 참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무시건 깨어나시건 참나는 항상 여여한데 에고가 괜히 그런 생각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 잠을 돌파해야만이 자유가 옵니다. 그래서 명상을 하다가 확철대오를 하시려면 오매일여를 돌파해야 되는데 그때 이 얘기를 많이 써요. 오매일여라는 거는 깊은 잠 속에서도 참나가 어디 안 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무의식에 들어가면 참나를 놓치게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게 아닌데 오히려 참나 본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살 길을 열었다는 건 한번 죽었다 살아난 사람 그럽니다. 이걸 돌파한 사람들은요, 죽었다 살아난 사람 그래요. 뭔 얘기냐면 죽음 속에서도 살아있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죽어도 참나는 어디 안 간다는 확신을 얻었다는 얘기죠. 이런 사람은 이제 무섭죠. 자나깨나 참나가 성성하다는 거 알아버렸기 때문에 오매일여를 돌파하고 나면 이제 확철대오를 얻었다고 하는 겁니다. 항상 성성하니까. 근데 내가 잠들면 사라진다고 걱정하는 사람은 이 은산철벽에 부딪히는 거죠. 잠을 자면 사라집니다. 에고가 공부를 할 수도 없는데 그 상황에서는 어떻게 도를 챙길 건가. 참나한테 모든 걸 맡겨버리시면 돼요. 맡겨버리시면 내려놓으시고 모른다 하고, 모른다 하고 에고를 푹 쉬게 하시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다 에고가 일으키는 문제예요. 근데 이건 꼭 무의식에만 적용할 게 아니고 제가 쓴 의미는 모든 게 그래요. 현상계에서 에고가 뭐 하나 할 수 없는 때가 오잖아요. 참나한테 맡겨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황이 돌파돼 있을 거라는 거예요.
무의식만이 아니라, 무의식만 은산철벽이 아니라 여러분이 겪는 일 중에 에고가 뭘 하려고 해도 문제가 생기는 그런 꽉 막힌 상황들도 생기실 거 아닙니까? 그때 참나한테 맡기고 버텨보시라는. 모른다 하고 버텨보시면 상황은 변해 있습니다. 왜냐? 현상계는 계속 변하기 때문에 변해 있어요. 근데 딱 거기서 답을 내려고 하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모른다 참나한테 맡기고 쉬시면 상황은 변해가면서 동시에 여러분이 거기에서 엉뚱한 수를 안 두고 참나한테 모든 걸 맡겼기 때문에 좋은 업을 지은 거예요, 사실. 그걸로 인해서 좋은 과보가 옵니다. 참나가 바로 결과물을 내줘요. 더 나은 상황을 이제 만들어 놓습니다. 그때 여러분이 살아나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 죽겠다 할 때는 참나 안에 들어가서 쉬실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은산철벽, 백척간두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이 에고로, 꼼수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을 때. 손도 댈 데가 없고 어떻게 에고가 뭔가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이 뭔가 수작을 부릴 수 없는 그 지경에 그때 어떻게 하실 거냐. 모른다 하고 참나한테 모든 걸 맡기실 수 있는가 이거죠. 그래도 에고가 뭘 해보려고 하면은 땡입니다. <laughs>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없습니다. 무의식에만 들어가면 죽어버리는 거죠. 내 깨어있다가 무의식 들어가면 푹 자버린단 말이죠. 근데 자는 자는데 사실은 푹 주무셔도 참나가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 간 줄 안다는 거죠. 에고 입장에서. 그래도 어디 가는 게 아니고 항상 여여하다 하고 참나한테 모든 걸 맡길 수 있는 경지를 얻으시라 하는 거고요. 21번은 하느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은 육신과 기운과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이다. 하느님과 하나가 되자 하는 건요, 제 몸도 하느님한테 맡기고 내 호흡도 내 기운도 하느님한테 맡기고 내 분별망상의 이 마음도 하느님한테 바쳐버린다는 겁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하느님의 영전에 모든 소망을 바쳐라. 내 뜻대로 말고 그분 뜻대로 되어야 한다. 항상 요 마음을 먹으시고요. 진짜 일이 제대로 되려면요, 하느님 뜻대로 했을 때, 즉 양심의 뜻대로 했을 때 제일 제대로 된다는 걸 아시고 나면 내가 이렇게 꼼수 부리는 것보다, 꼼수도 인간이니까 안 부릴 수 없지만 하느님한테 먼저 뜻을 물어보는 게 이제 당연한 이 공부의 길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물어보시고 결정하라. 이랬을 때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요. 뭔 일 생겼을 때요, 바로 여러분의 꼼수를 가지고 해결하는 사람이 총명해 보이지만 현상계에서는 진짜 도인은 나중에 지나온 걸 보면, 지나간 업을 지어놓은 걸 보면 하늘이 볼 때 흡족한 업이 지어지겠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결을 따르셔야 돼요. 자연스러운 결이란 건 여러분이 몰라 해버리시면 돼요. 몰라 하고 내려놓으시고 에고가 난동 부리려는 거를 참나한테 다 맡겨버리시고 쉬시면서 거기서 다시 한번 깨어서 나온 한 생각, 자명한 한 생각을 따라서 다시 움직이셔야 돼요. 그렇게 수를 하나 놓고 또 에고가 요동하면 참나한테 맡겨버리고 다시 깨어서 보면서 또 자명한 한 수, 자명한 한 수. 이렇게 찜찜하지 않은 자명한 한 수를 계속 두시려면 계속해서 맡겨야 돼요. 참나한테 맡기고 몰라 하시지 않으면 자명한 수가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꼼수로 여러분 자명해 보이는 거는 여러분 욕심에 자명한 거지 양심에 자명한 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맡겨보시라는 거예요. 믿어야 본전인데 맡겨보고 몰라 해서 다 내려놔보고 그래도 자명한지 한번 보고 움직이시면 되잖아요. 근데 에고가 아무리 자명하다고 한 것도요. 몰라 하고 한번 내려놓고, 자, 이때 중요합니다. 참나한테 50% 이상의 관심을 한번 줘보세요. 그리고 다시 아까 그 에고가 품었던 생각을 보세요. 달리 보입니다. 그렇게 확고했던 것도 달리 보여요. 이거는 진짜 상대방이 잘못한 거라서 내가 상대방한테 아주 저주를 할 일이다 한 것도 50% 참나한테 맡겼다 다시 돌아와 보면 뭐 그지 별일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냥 넘어가는 게 나은 일인 것 같다. 좀 전까지는 반드시 따져서 책임을 물을 일이다 라는 게 아무리 내 가족이지만 이건 용납 못한다 라고 생각했던 일도요. 참나한테 50% 맡겼다가 다시 떠올려 보면 느낌이 달라요. 근데 이거를 억지로 하라고 해서는 절대 못합니다. 에고는. 에고가 꼼수를 부려서는 요 생각을 못하고 요 마음을 못 먹는데 참나한테 맡겼다가 다시 돌아오면 마음이 달라져 있는 걸 어떻게 해요? 이미 인의예지에 맞게 더 변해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게 인의예지에 맞게 변했다는 걸 모르죠. 아무튼 달라졌다는 건 알죠. 근데 나중에 분석을 자꾸 하다 보면 아, 육바라밀에 맞게 내 마음이 변해버린 거였구나 하는 게 이제 알아지면 이제 더 높은 경지의 깨달음까지 얻을 수 있겠죠. 하지만 처음에는 일단 무조건 몰라 하고 맡기면 여러분 마음은 무조건 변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상계의 생각, 감정, 오감이라는 건 모두 부처님 얘기하셨듯이 무상함이 핵심입니다. 무상하게 변해가고 있어요. 즉 흘러가고 있어요. 무섭게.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것들은요, 무섭게 흘러가는 그 본성은 똑같지 않을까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것조차도. 자꾸 여러분 마음에 떠올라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무상하게 흘러가는 것들이에요. 일어났다가는 반드시 사라지는 것들인데 왜 여러분이 힘들게 하게 됐냐? 여러분이 쥐고 안 놓고 있단 말이죠. 계속 붙잡고 있기 때문에 사라졌다가도 또 나타나서 또 사라지고 또 나타났다 또 사라지고 점점 그 강도가 강화돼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데 여러분이 한번 손을 놔보면요, 무섭게 사라져 버립니다.
예, 여러분의 생각, 감정, 오감이 다 그래요. 걔네들의 본질은 무상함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붙잡지 않으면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몰라 하고 내려놔 버리면요, 쏜살같이 사라져 버립니다. 즉 여러분이 없애려고 안 해도 모르겠다 하고 붙잡지만 않으시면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또 여러분의 카르마 때문에, 여러분이 지독히 붙잡았던 습관 때문에 또 다시 그놈이 또 내 마음에서 일어날 수도 있지만 그때도 몰라 하고 내려놓으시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흘러가는 도리밖에 그 존재들은. 그러니까 그런 이 생각, 감정, 오감의 법들을 다루실 때 몰라 하고 한 걸음 빼보시는 게 엄청 중요하다는 거를 좀 아셔야 되고, 그 삶 속에서 되게 자연스러운 결을 유지하시려면 몰라를 수시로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영혼이 금방 오염돼요. 몰라를 하면 정화되고 반대로 하면 집착을 부리면 금방 오염돼요. 그래서 몰라만 자꾸 하고 계셔도 여러분 꽤 잘하고 계십니다. 6바라밀 중에 선정바라밀을 쓰고 계신 거죠. 6바라밀 중에 하나를 쓰신 거죠. 그리고 지혜롭게 쓰고 계신 거잖아요. 그럼 반야바라밀, 선정바라밀, 또 그런 상황을 받아들이시면 인욕바라밀, 자기도 모르게 6바라밀을 쓰고 있어요. 이렇게 아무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몰라하고 흘려버리시고 내 뜻대로 말고 내 뜻은 자꾸 흘려버리세요. 그리고 자명한가 자꾸 물어보시면 하늘의 뜻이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제일 자명하게. 그래서 그런 걸 자꾸 연구하시라는 거고요. 22번 고요하든 고요하지 아니하든 잠시도 하나님을 떠나는 법은 없다. 예. 우리가 생각을 비우고 있으면 참나가 나타나고 마음이 시끄러워지면 참나를 떠나는 것 같잖아요. 떠나는 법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이 시끄러워졌을 때 하느님은 어디 계세요? 중심에 똑같이 계시면서 뭘 해요? 그런 생각들을 창조하고 계세요. 예. 끝없이 만들어내요. 즉 여러분이 씨앗을 뿌렸지만 만들어주는 건 하느님이에요. 하느님이 작동하지 않으면 망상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생각, 감정, 오감은 다 참나에서 나오기 때문에 망상조차도 참나의 작용이에요. 참나가 뭐 하고 있느냐? 지금 망상 만들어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요청에 의해서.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속 시끄럽든 고요하건 항상 참나 안에서 살고 있다는 걸 알고 참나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를 떠날 수 있으면 하나님이 아니다 하는 이 사실을 명확히 인식하고 계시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주열반이 돼요. 항상 열반에 머무르는 거죠, 사실은. 그런데 무주열반이라는 건 머무름이 없는 열반이에요. 즉 열반이라는 고요함이라는 고정된 상이 있는 게 아니고 웃고 떠들어도 뭘 해도 그 열반이 작동해서 생각, 감정, 오감이 만들어진다는 걸 알아버렸기 때문에 속이 시끄럽건 고요하건 여러분 항상 참나와 하느님과 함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의심이 없어지는 그 경지에 갈 수 있다는 거죠. 요 진실을 정확히 하시고.
그래서 이것도 지금 그런 마음이 드시는지 해보셔야 돼요. 제 얘기 듣고는 그럴싸한데 이게 반야바라밀로 자명한 것 같아 라고 하셔도 선정바라밀로 같이 해보고 몰라 해보고 인욕바라밀로 같이 이런 마음 상태를 직접 느끼면서 수용해 보시지 않으면 여러분께 안 되거든요. 지금 제 얘기 여러분 깨어 계시다고 해도 제 얘기 다 듣고 다 하시잖아요. 오감이 여러분의 깨어있음을 방해하지 않아요. 오감이 방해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생각도 감정도 분별망상도 사실은 여러분의 깨어있음을 방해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분별망상에다가 힘을 더 실어주니까 참나가 없어져 버린 것 같은 거죠. 참나는 안 돌아보고 분별망상만 보고 있으니까 꼭 없어진 것 같지, 분별망상하는 중에도 화두선처럼요. 분별망상을 일으키는 중에도 분별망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참나가 그 뿌리에 참나가 있다는 얘기잖아. 지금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잖아. 참나는 어디 간 게 아니잖아. 이런 거를 한 번씩 자꾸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지혜가 더 높아지죠. 어디 가도 든든하죠. 하나님이 어디 가도 무소부재하신 분이라 어디 가도 있다는 걸 아는 거죠. 내 마음의 모든 작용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걸 알게 되면 하나님 사라질까 봐 걱정하지는 않게 되겠죠. 이런 것도 이제 불교의 법공이라는 마음법이 다 공에서 나왔다 하는 깨달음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죠. 무주열반을 제가 좀 그렇게 표현해 봤고요. 23번 현상계와 절대계도 둘이 아니니 진속불이 그러죠. 그러면 하느님 자리인 절대계랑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면 피조물 자리인 이 현상계랑은 진과 속이거든요. 진리의 세계와 속세 세계인데 두 개가 둘이 아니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아니니까 어느 하나에도 집착하면 안 된다는 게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만 붙잡자 이러면은 인도의 마하르시 같은 성자는 일체 만물은 진속불이를 주장해요. 일체 만법은 다 마음의 작용이고 마음의 작용은 근원적으로 브라만이라는 신의 작용이니까 브라만이 일체 만물은 그대로 브라만이다. 브라만이 만물이다 라고 주장하더니 따라서 우린 브라만만 붙잡고 있으면 된다 하면서 현상계를 거부해버려요. 이상하죠. 진속불이까지는 옳았는데 그래서 거기를 불이 베단타 철학이라고 하잖아요. 불이론이라고 하면서도 은근히 이 절대계를 따릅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게 아니라 진짜 둘이 아니니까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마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밥 먹고 하는 것도 다 신의 작용이니까 당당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이런다고 신이 없어질 물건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모든 행위는 신으로부터 나와요. 여러분이 마음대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인간은 밥 먹어야 된다는 걸 창조하셨나요?
신이 만들어준 거죠. 신의 공식에 따르고 있는 거죠. 여러분이 만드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울고 웃는 거, 욕심 부리는 거, 식욕, 성욕, 명예욕 여러분이 만든 게 없어요. 다 신의 질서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당당하게 표현하세요. 단 신의 최고의 질서가 뭡니까? 사랑이요. 내가 당해서 싫은 거 남한테 하지 말라고요. 그 사랑과 정의의 도덕률에 위배되지 않게 해야죠. 요것만 안 어기시면 여러분의 삶은 그대로 신의 어떤 작용이 돼요. 이렇게 당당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이제 하느님의 온전한 자녀죠. 그래서 하느님의 뜻을 정확히 알고 우리가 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하나에도 집착하지 마시고 모두 한 분이신 하나님의 나타냄일 뿐이니까 오직 하느님만 놓치지 말고 살아가자. 하느님만 보고 있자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작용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본체니까 둘 다 하느님이니까 절대계나 현상계나 하느님 안에서 우리가 잘 살아가자 이겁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놓치지 않는 방법이 달라요. 절대계에 있을 때는 하느님과 하나가 돼 있는 게 하느님을 놓치지 않는 방식이고 현상계를 살아갈 때는 하느님의 뜻대로 양심대로 하는 게 하느님을 놓치지 않는 방식입니다. 현상계에서 하느님 보고 있겠다는 건 말이 안 돼요. 하느님이 작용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신도 작용을 일으킬 때는 생각, 말, 행동을 창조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것들이 올바르게 작용하게 돕는 게 여러분의 목표여야지 그래도 나는 하느님만 보고 있을래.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일 없을 때는 하느님과 함께 계시고 일 생기면 항상 하느님의 뜻대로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 창조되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잘 관리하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의 역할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또 이 24번째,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한 생각, 양심에 부합하는 한 생각. 그러니까 이런 여러 망념이 동할 때요. 생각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리 추악한 생각도 생각 자체는 다 참나의 작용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조합을 이룰 때 지금 나와 남을 해치는 조합을 이룬 거잖아요. 요건 안 좋아요. 이건 반드시 그 과보를 일으키기 때문에 생각 자체는 청정한 물건들입니다. 다 참나의 작용이에요. 그런데 생각이 담고 있는 내용이 지금 그대로 구현되면 나와 남 모두를 해치는 카르마를 짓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른다 하고 참나에다 던져 넣어서 생각이 올바른 생각으로 다시 태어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자명한 한 생각이 올라오고 양심에 맞는 한 생각이 올라와요. 그럼 여러분 직감으로 아실 수 있죠? 자명하다. 아까보다 자명해졌다. 그 생각을 따르시면 그렇게 깨어서 하는 한 생각은요. 온 우주가 그 실현을 돕는다. 그거는 우주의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주가 그 뜻을 이루려고 작동하겠죠.
여러분의 뜻은요. 여러분의 뜻에 우주가 호응해 줄 필요는 없죠. 우주의 뜻에는 우주가 반드시 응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 생각을 우주의 뜻하고 맞추는 게 소원을 이루고 싶으시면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우주가 원하는 육바라밀의 구현이라는 우주의 원과 여러분의 원을 자꾸 맞추셔야 돼요. 내 소원 안에 육바라밀을 담아야 돼. 그래야 우주가 이루어주려고 하겠죠. 우주 자신의 뜻이니까. 우주 자신의 뜻이 육바라밀 구현하자니까 보살이란 존재는 다른 게 아니라 육바라밀을 나도 같이 뜻을 품어버리는 겁니다. 육바라밀에. 그러면 온 우주가 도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건 내 뜻이 아니니까 우주의 뜻이지. 여러분 양심은 우주의 뜻이에요. 여러분 뜻이 아니잖아요. 욕심이 여러분 뜻이지 양심은 여러분을 위한 게 아니잖아요. 모두를 위한 생각이지. 그래서 양심 지키기 싫은 거잖아요. 그건 나만 이득 보는 게 아니니까. 그럼 여러분 안에 우주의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주의 뜻을 따를수록 실현이 잘 되겠죠. 그리고 좋은 결과를 낳겠죠. 실현이 막힐 때가 오더라도 그건 결과는 좋은 걸 남기겠죠. 왜냐하면 우주가 원했던 일이니까. 이해되시죠? 여러 인과 때문에 안 일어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주는 반드시 육바라밀을 구현하겠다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우주의 뜻과 일치돼서 움직일 때 여러분은요. 여러분 안에는 우주의 지혜와 우주의 힘이, 우주의 자비가 응하겠죠. 이걸 끌어다 써야 큰 보살이 됩니다. 우주의 뜻과 일치를 못 시키면 내 에고의 뜻만 계속 주장하면 우주가 절대 안 도와줘요. 뭐 이렇게 자꾸 업을 지으면 뭐가 만들어지고 창조가 되겠죠. 근데 창조물이 나올수록 자해해타, 나도 안 좋아지고 남도 안 좋아지고 자꾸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이건 우주가 원하는 일은 아니죠. 이런 일은 하늘이 어떻게든 막겠죠. 그래서 거기에 어떤 적당한 과보를 줘가지고 그 일을 더 오래 할 수 없게 막아내겠죠. 그럼 또 어딘가에서 또 똑같은 소시오패스가 나와서 또 그런 일을 하겠죠. 그래서 우주에는 끝없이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지만 한 사건 한 사건 보면요. 우주가 그거를 원하지 않고 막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보살이 그걸 읽어내가지고 그러면 인간 중에 왜 이런 일이, 그런 소시오패스들이 힘을 갖고 창궐 하느냐? 인간 중에 우주랑 뜻을 함께하는 인간이 별로 없어서 우주가 효과적으로 막아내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인간 중에 우주의 뜻과 함께 움직이는 사람이 51%만 되면 바로바로 막힐걸요? 차단당할걸요? 그런 소시오패스들의 뜻이라는 거는. 그런데 인간 중에 우주의 뜻을 따르는 사람은 없고 다 자기 욕망만 구현하겠다고 덤비니까 소시오패스가 창궐하게 된 거죠. 우주도 아무리 막아줘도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 한 놈을 꺾어도 후보자들이 또 1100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올라와요. 또 올라와요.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보면 분명히 그 나쁜 짓 해서 벌 받는 것 같아도 영원히 그런 사람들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이 펼쳐집니다.
요게 어떤 원리로 그렇게 됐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부터 세상을 원망할 게 아니라 세상이 왜 이렇게 양심이 떨어졌냐? 무조건입니다. 51% 못 넘겨서 그래요. 51% 넘겨야만 제압이 됩니다. 우주의 뜻이 지상에서 구현됩니다. 예수님 혼자서 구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만 예수님 한 몸을 통해 구현할 수 있는 만큼은 보여주겠지만 이 세상을 바꾸려면은 그 정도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아무튼 뭐 대충 여기까지만 읽어드릴 텐데 <laughs> 또 있네요. 실현을 돕는다. 그것은 온 우주가 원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에고만의 사사로운 생각은 온 우주가 외면할 것이다. 그래도 여러분 욕심 부리면 이루어지긴 할 겁니다. 여러분 뜻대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욕심을 부려서 카르마를 계속 지으면 일어나긴 하겠죠. 우주가 그런데 원치 않는 일이에요. 그 일은. 그게 중요합니다. 우주가 외면하는 일을 열심히 해서 이뤄내시면 그게 과연 성과로 인정받겠냐는 거죠. 안 좋은 과보를 가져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냉정히 보시고 우주와 함께 힘을 쓰는 법을 익히셔야 진짜 경천이죠. 하느님 모실 줄 아시려면 우리가 어른 한 분 모셔도 그래요. 그분 뜻을 알아야지. 그분이 뭘 원하고 뭘 싫어하는지 알아야 제대로 모실 수가 있는데 하느님을 내 안에 모신다. 그러면 간단합니다. 서경에서 천도는 이렇게 돼 있어요. 하늘의 도는 복선화음. 천도는 하늘의 길은 간단하다. 예, 복. 이게 유교 은나라 탕왕이 외칩니다. 그러면 이게 3000년도 훨씬 더 된 얘기죠. 예. 복선, 예. 화, 예. 음. 이게 음탕하다가 지금 악입니다. 예. 선, 악. 선에는 복을 주고 악에는 재앙을 준다. 이게 하늘의 길이다. 은나라 탕왕이 하나라가 이제 왕이 폭정을 하니까 멸망시키면서 요 얘기를 합니다. 임금이라는 게 하늘의 도를 대신해야 되는데 천도는 복선화엄인데 이걸 위배하니까 하늘이 나에게 권한을 줘서 선을 바로잡게 하고 악을 물리치게 돕는다. 지상에서 인간이 응해야 된다는 그때 그 생각도 다 갖고 있었어요. 지금부터 한 3, 4천 년 전에도 이미 이 현명한 인류들은 하늘의 도에 내가 부응해줘야 된다 하는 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상에서 반드시 악을 자꾸 줄이고 선을 키워야 된다. 이게 인간의 존재 이유다. 그러니까 법구경에도 과거 일곱 부처가 공통으로 설법한 게 뭐냐 하니까 모든 선은 다 해라. 모든 악은 절대 하지 마. 어떤 악이건 하지 마라. 어떤 선이건 다 해라. 그 다음에 그 마음을 항상 청정하게 해라. 즉 마음으로도 항상 선을 해라 이겁니다. 행위로 언행으로만 할 게 아니고 마음으로도 반드시 선을 해라. 요게 모든 부처님의 공통설법이다. 다른 말이 없어요. 선은 다 해라. 악이라고 생긴 물건은 다 하지 마라. 선이라고 생긴 물건은 다 해라.
마음까지도 항상 선해라. 요게 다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런데 이게 선악을 이렇게만 얘기하고 나면 예전에도 이런 말은 늘 있었는데 안 구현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6바라밀 얘기를 꼭 해드리는 거예요. 인의예지신 얘기를. 그걸 따져야 선악이 나오니까. 그걸 항상 따지셔서 우주의 뜻이 뭔지 아시면 여러분 욕심도 반드시 우주의 뜻에 비추어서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시고 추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뜻도 이루면서 우주의 뜻도 이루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안 살펴보고 여러분 뜻만, 여러분이 얻을 이익만 생각하고 뜻을 세우고 움직이시면 하늘이 그건 외면하는 일이기 때문에 혹 될 수도 있지만 된다는 것 자체도 나쁜 업을 짓는 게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